이스라엘이 가자지구 공습을 감행, 무장정파 하마스를 상대로 군사작전을 확대하면서 사상자가 오만 명을 넘어섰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 그리고 중동 전쟁까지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사망자가 오만 명에 이르고 있는데 하마스 전체 인구가 이백삼십만 명인데 전체 인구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죠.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현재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중 민간인이 대다수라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이 시장에 공포를 주면서 올해 코인 시장의 약세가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채굴업체 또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채굴 경쟁률은 올라가고 채굴량은 반으로 줄고 가격은 하락하고 있죠. 이런 약세가 지속되면요, 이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 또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채굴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 채굴한 비트코인을 매도해야 하는데 가격이 하락하면요, 더 많은 비트코인을 내다 팔게 될 겁니다. 또한 이 에너지 문제까지 있죠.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무역전쟁으로 캐나다가 에너지 수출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까지 하면서 더욱더 많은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 역시 시장에는 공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코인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특히 미국 대통령 트럼프. 트럼프는 미국을 암호화폐 초강대국으로 만들겠다고 하죠. 미국 정부는 내년 비트코인 추가 매입 가능성을 두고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데 트럼프가 비트코인 보유 준비금 구성을 위한 행정명령에 사인을 했으나 지금 현재 실제 매입 가능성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시각도 여전히 많습니다. 근소한 차이로 트럼프의 공화당이 현재 우위를 선점하고 있으나 민주당의 강한 반대에 직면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리고 민주당은 트럼프가 실제로 비트코인을 매입하겠다는 의지가 있었다면 의회의 동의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미국 재무부 산하 환율 안정자금을 활용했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이를 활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실제로 비트코인을 매입하려는 의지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시장의 약세를 보이자 별의별 안 좋은 이, 이야기들이 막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상 미국이 준비금을 채택하든지 말든지 간에 그게 정작 중요한 게 아니죠. 현재 시장의 투심이 바닥을 치고 경제 불확실성 우려가 없었다면 이미 암호화폐 시장은요, 지금 어마어마한 폭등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뭐 큰 문제가 있어서 하락한 게 아니죠.
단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지정학적 위기에 대한 우려로 현재 가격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암호화폐, 블록체인에 대한 가치는 오히려 지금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채야 합니다. 피델리티가 블록체인 기반 미국 달러 등록을 추진하며 실물자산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한다고 합니다. 피델리티가 에스이씨에게 디지털 펀드 등록 서류를 제출, 이 펀드는 현금과 미국 국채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월 삼십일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당연히 승인이 나겠죠. 왜? 미국의 국채를 담보로 하고 있으니까. 현재 미국은요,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를 팔기 위해 시장을 의도적으로 조작하고 있죠. 관세 정책만 해도 경제 불확실성을 가중시키면서 안전자산인 국채로 돈이 몰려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국채를 팔기 위해 또 너무나 좋은 게 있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 리플 스테이블 코인 역시 미국 달러와 미국의 국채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 수요 증가는 곧 미국에게는 큰 이득이 됩니다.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고 발표한 이유가 또한 이 때문이겠죠. 알엘유에스디 리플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일억 칠천육백육십구만 달러를 돌파. 가격은 하락하고 있는데 리플의 중요성은 더욱더 부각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이 약세라면요, 이 스테이블 코인 역시 바닥을 쳐야 할 것이고 기관들 역시 관심이 줄어야 하는데 일월부터 최근까지 석 달 가까운 이런 약세장에서 기관들은 오히려 더 많은 양의 암호화폐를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의도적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겠죠. 개인들을 털어먹기 위한 작전이다. 이번 주 코인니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키워드는 당연 엑스알피입니다. 그리고 이 위인 이더리움과도 격차가 세 배 이상이 나고 있죠. 심지어 비트코인은 이더리움보다 적었죠. 최근 리플은 소송까지 종결됐다고 하면서 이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게 웬걸 가격은 오르질 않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항소를 포기한다고 사실상 소송이 종결됐음을 의미하고 있는데 에스이씨는 행정적인 문제가 아직 남아있죠. 확실하게 끝을 내주질 않고 시간이 지체되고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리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엑스알피 신규 투자자 증가율이 사 개월 만에 최저치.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과 기대치는 높아졌지만 높아진 가격 때문인지는 몰라도 오히려 신규 증가율은 최저치로 줄어들고 있는데요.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전체 암호화폐 삼 위에 당당하게 오르면서 그 규모가 커져만 가는데 그에 비해 실수용 사례가 상대적으로 따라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엑스알피가 과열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시가총액이 커진 만큼 실제 사용 사례도 같이 증가해야 하는데 아직 그렇다 할 대규모의 XRP 채택은 일어나질 못하고 있는 게 사실. 엑스알피가 상승하기 위해선 이제 강력한 매수세가 동반될 수 있는 호재가 필요할 겁니다. 자, 그게 뭐겠습니까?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겠죠. 기관들이 합법적으로 엑스알피를 매수할 수 있는 그 통로가 생기는 거죠. 기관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가 스위프트와 통합 대시 오백 달러까지 가능하다. 최근 국제금융결제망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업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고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한 국제송금 기술 통합을 고려 중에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 협업이 성사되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가 준비금 형태로 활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폭발적인 수요 증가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지금은요, 약세장의 시작이 아니라 강세장에서 세력들이 개인을 털어먹고 더 큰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준비 단계, 매집 기간이라고 봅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뭐 그리 멀지도 않았고요. 지금 시장을 포기하고 떠나신다면 평생을 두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 트레이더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만큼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개발한 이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파란색 표시가 매수 타점이고 여기 빨간색 표시가 매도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실행하시면요, 이런 시그널 지표가 나오질 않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 시그널 지표가 바로 쉽게 적용되게 됩니다. 시중에 이런 시그널 지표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 승률이 좋지 않은 것들이 태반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충분히 테스트를 한 결과 팔십 퍼센트 그 이상 적중률을 보이고 있고 최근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더욱더 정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시겠죠. 뭐 아무나 권한을 드리진 않는 거고요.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권한을 드립니다. 뭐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코인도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개발 당시 선물 매매용으로 제작을 했지만 검증을 거친 결과 현물 거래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뿐만이 아니라 뭐 더욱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사용 방법들은요, 저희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실제로 저희 이 시그널 지표들에만 매매를 하셨어도 매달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세 배 그 이상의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욱 좋겠죠.
공일공 오팔팔이 칠팔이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이 지표를 다른 곳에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의 큰 자본이 들어간 지표로서 정말 고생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무단 배포하시는 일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을 보시면요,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렸는데요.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종목, 단기적 매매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모든 정보는 다 무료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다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